자, 반갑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입법계품 이제 상당히 막바지 부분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복습을 합니다. 363쪽 21번째, 그죠? 광대국의 우바라와 향장자, 그죠? 가지가지 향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노라. 선지동자가 입법계품의 가장 핵심 키워드는 첫 번째는 발심. 발심을 세 글자로는, 네 글자로는 발보리심. 갖춰 말하면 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발심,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발심 공덕만 가지고도 초발심 공덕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발심한 다음에 선지식, 스승을 찾아간다. 스승을 찾아서 법문을 듣고 하나씩 깨달은다. 그리고 이제 스승의 말씀을 듣고 수행하는, 실천하는 것은 뭐냐? 반야 바라밀다 행. 요 키워드가 세 가지라겠죠? 그죠? 발심, 선지식, 반야 바라밀다 수행. 계속해서 묻는 게 어떻게 반야 바라밀다를 행합니까? 어떻게 보리를 얻기 위해서 행합니까? 그때 이제 가르쳐드리고 또 다음 스승 찾아가 또 묻고 또 깨닫고 묻고 깨닫고 묻고 깨닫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53번에 걸쳐 가지고 묻고 깨닫고 묻고 깨닫고 그 가운데는 이제 스승의 지시를 받아 깨달은단 말이지, 그죠? 여러분도 올 때마다 깨닫고 하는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21번째는 광대국의 우바라와 향장자. 이 향장사에서 부자인 사람이 있대, 이 사람분이, 그죠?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은 22번째 누각성의 뱃사공 자재회사. 자재회사는 전에 말씀드리기를 싯다르타라고 하는 소설책에 나오는 뱃사공, 응? 바슈데바하고 오버랩이 되고 있죠. 여기에 나간 게 모티브가 된 겁니다. 23번째 가락성의 무상성 장자. 장자란 말은 부자를 말합니다. 이분에게서 의지함이 없는 무의, 보살의 행을 닦는 법을 배웠노라. 그 다음에 24번째 368페이지 순화 가릉민가성의 사자빈신 비구니. 가릉민가, 가림성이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일종의 가설인데 이렇게 만드는 거, 이름도 마찬가지고 직업도 마찬가지고 다양한 직업군 속에 스승이 있다.
우리 주변 속에 있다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특별하게 지적한 건 아니고, 그죠? 이 비구니 스님이다, 그죠? 중생을 보아도 중생이란 분별을 내지 않노라. 거지를 보고 너는 거지야, 팔자가 거지야, 그러면 안 된단 말이죠. 거지 출신인데 재벌 사람 많이 있잖아. 그죠? 구두 닦기 하다가 고시 합격한 사람 많이 있었잖아요. 요즘은 덜 나와, 옛날에 많이 나왔어, 그죠? 어? 나머지 머슴 하다가 출산 사람 많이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사람은 날 때부터 운명이 정해졌다는 기독교, 정해진 게 없다는 불교. 이해되십니까? 불교는 열려있다. 공이야. 누구나 가능성이 있는 것이다. 그에 대해서 이제 기독교에서는 운명론. 너는 신의 선택을 받았어. 아, 그렇게 살면 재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그죠? 어? 우리는 열려있으니까 지금 이런 생활 하다가도 직업을 옮겨가든가 또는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다른 쪽 가서 성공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잘 나가다가도 판단 미스로 실패할 수도 있고, 그죠? 열려있죠. 이 인생이라는 것은 자기가 갖고 나가는 것이지 정해진 게 아니다. 정해진 것은 숙명론이요, 운명론. 불교는 운명, 숙명론이 아니다. 뭐냐? 인연법, 연기법이다. 내가 어떤 쪽으로 나의 삶을 개척하냐에 따라서 내 삶의 운명이 달라진단 말이죠. 아시겠죠? 이게 운명론, 숙명론 말하면 그 사람은 불교가 아니야. 여러분 사주 보잖아요? 안 맞아. 그럼 불었어요. 그죠? 네, 안 맞아. 나도 안 맞아 보니까. 처음 태어날 때 내가 출가하라고 내가 나를 낳았습니까? 안 맞지, 그죠? 자, 넘겨봅니다. 그 다음에 25번째 험난국 보장엄성의 바수밀다 여인. 이분도 싯다르타에서 나오는 까밀라라고 하는 여인인데 저작거리 여인이었다. 이것은 이제 당시에 창녀 그러면 지금처럼 그런 게 아니고 공동으로 같이 어울리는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지. 그렇게 옛날에 황진이 보면 어때요? 시도 잘해, 그죠? 가무 다 잘하잖아요. 연주도 잘해, 그죠? 그래서 이분 너무 예쁘고 너무나 능력이 좋아서 공동으로 연예인 만들어버린 거죠. 연예인, 요즘 말하면. 이해되시죠? 이게 바수밀다 여인이 창녀가 아니고 요즘 말하면 연예인입니다. 그래서 함께 이 사람과 즐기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분도 나오지, 그죠? 나는 탐욕을 떠나 해탈을 얻었노라. 그죠? 그 다음에 371쪽 26번째 비실지라 거사 열반에 들지 않는 해탈을 얻었노라. 그죠? 그 다음에 넘겨보십니다. 27번째 보타락가선의 관세음보살. 이분 이제 문수보살부터 치면은 28번째가 되거든. 28번째가 되는데 1번째 28번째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문수보살 빼고 또 나오니까 27번째로 하겠습니다. 화엄경에서 관세음보살 신앙이 나왔다. 보타락가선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백이관음, 무설설, 선계동자, 불문문 나왔죠, 그죠? 또는 남선동자, 다 이런 나라다, 그죠? 대비행, 자비 가운데에서 대비. 여러분 천수경의 다라니에도 다라니도 대비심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천수경 이름 보시면, 자, 불자기를 보실까요? 자보다는 비를 강조를 해. 비를. 응? 천수경 보시면은 30페이지 보시면은 맨 아래 보시면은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대비심 그랬죠? 대자비심 안 그랬죠? 자와 비 가운데 비를 강조한 거야. 그래서 다라니를 대비주 그러기도 합니다. 들어봤어요? 이런 걸 알고 보면 재밌잖아. 예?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 차이가 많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비주, 대비주 무슨 말이요? 아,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줄여서 다라니경 또는 대비주 그런다. 또는 관음주 그런다. 그 속에는 자와 비가 있지만은 비를 더 강조를 했다. 참 안 됐다. 요즘 말하면 안타깝다. 그런 말이거든. 이해되십니까? 보살이 볼 때 중생 보면 안타까울까 안타깝지 않을까? 그죠? 여러분들 동남아를 저 못 사는 나라 가면 길거리에 많은 그 뭡니까? 원달러 달라는 사람 많이 있잖아. 그죠? 그거 안타까워요? 안 안타까워요? 그래. 그래 더 도와주고 싶잖아. 그래서 우리가 봉사 가면 주로 아프리카로 많이 가든지 동남아 많이 가잖아요. 그죠? 그죠? 예전에 우리나라 많이 왔지만 요즘 우리 많이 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안타까워하는 마음. 응? 그런 마음이 바로 비심이거든. 자비 가운데 비심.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바로 대비심, 큰 자비심을 가지고 우리를 구제하러 오신 분이다. 넘겨보시면은 정취보살 나오죠. 375페이지. 이분은 보문 속질행 해탈을 얻느라. 보문 속질행을 바꿔 말하면 말이죠. 정치야, 정치. 바른 길로 나아간다. 응? 다른 길로 가지 마라. 잘못된 길로 가지 마라. 어떻게 가라? 바르게 나가라. 그것도 빨리 가라. 어? 자꾸 여기저기 가서 뭡니까? 들여다보고 또 남들 참견하고 어? 그러지 말고 바르게 빨리 가라. 그러면 반드시 성불한다. 이해되십니까? 이름 보면 알 수 있지, 그죠? 자, 넘겨보십니다. 그 다음에 378페이지 29번째 타라발저성의 대천신. 천신도 그냥 이름입니다. 그죠? 천상의 신인보다는 이름, 그죠? 이름. 운망해탈을 얻는다. 구름망 법문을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379페이지 30번째 마가다국 보리도량의 안주지신. 마가다국은 인도에 있는 부처님이 태어난 나라 마가다국. 그죠? 마가다국 속에 적은 나라가 속국이 카필라성. 그죠? 지금도 왕사성이 있는 곳이 여기죠. 그죠? 거기 안주지신.
불가괴, 예? 가이 뭡니까? 괴, 파괴할 수 없는 지혜장의 탈문을 열었노라. 그죠? 넘겨보십니다. 380페이지에 31번째 카필라성의 바산 바타 야신 밤의 시 나오죠. 여기부터는 이제 십지범 앞에 21번째부터 30번째까지는 십회향법문을 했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그걸 연결시켜서 말하기는 어렵고 화엄학자들이 그죠? 선지식 가운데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십주법문, 11번째, 20번째까지는 십행법문, 그 다음에 30번째부터 40번째까지는 21번째, 30번째까지는 십회향법문, 그 다음에 31번째부터 40까지는 십지법문, 그 다음에 41번째, 50번까지는 환, 환이란 말은 여몽, 환, 포령, 환, 환상이다. 어? 그 나중에 이야기 나옵니다.